오늘은 엔피씨 마을에서 한번 생활을 해볼 건데요. 네, 일단은 이걸 해서 여기에 N, N 어딨냐? 엔피씨를 쳐줍니다.
니 마크에? 만날래?
쳐주고 에이비를 쳐줍니다. 근데 들어가시면 엔피씨 마을이 나옵니다. 여기 엔피씨 마을이 딱 나옵니다. 그래서 오늘 여기서 딱 생활해 볼 거고요. 여기는 제가 소환한 겁니다. 어떻게 소환하냐면 이거 내가 소환한 거야.
이상한 스킨이야. 어, 양띵아. 양띵 뿌잉아.
일단 나무를 캐도록 하죠. 여기는 없기 때문에 여기는 없어요. 네, 여기 도티님 있어요. 여기 오늘 도티님이랑 함께 오늘은 만나봤어요. 도티님! 저 어떻게 생겼어요? 저 어떻게 생겼어요? 봐주세요.
한 대만 때려볼게요. 그럼 괜찮을 것 같아요.
네.
안 괜찮아.
괜찮다더니 미워.
힘이 안 보이네.
<laughs> 그러게요. 제 키키님 왜 안 보이지? 헐. 미워.
역시 도티 손이 좀 멋지지 않냐?
아야!
도티 손이 멋지지 않냐? 엄마 이거 어떻게 만들어?
음.
엄마 이거
영땅이가 갑자기 나갔어요. 잠시. 혼미, 혼미. 오동통, 오동통통. 혼미 해줘요. 뜬뜬. 하나를 먹고, 다섯 개만 캐주고.
쫄깃쫄깃 통통통. 왜 끕니까?
수빈아, 이거 뭐라 치라고? A 뭐? A B?
아, 조용해봐.
어, 니랑 똑같은 데 오냐? 똑같은 데냐?
이젠 아무 데도 안 되죠? <laughs> 신기하지? 그럼 이만.